네, 이제 결혼식이 끝나서 지금 경내로, 사내죠. 사내로 들어왔고요. 여기 보면은 이나리 신사가 함께 매장이 돼 있는, 네, 그런 곳이고요. 일본인들이 상당히 많이 다니네요. 사내는 상당히 조용합니다. 조용하다고 하기 좀 어려운데 어찌됐든 의외로 많은 관광객들, 참배객들이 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<clears throat> 뭔가 의식을 해놓은 것 같은데 상당히 아직 결혼식이 저 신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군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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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<clears throat> 끊고 가겠습니다.